에 냅다 그냥 한 봉지. 진짜 랜덤 가챠 깡. 잠깐만 여러분, 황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나은 것 같으신가요?
마니랜드 마니.
하이랜디 마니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일본 고전 장난감 mystery bag unboxing입니다. 후! 여러분, 요 콘텐츠는 제가 좀 썰을 풀 게 있는데요. 가챠 내용물 먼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아래쪽에 적힌 시간대로 넘어가 주세요. 여러분, 혹시 도쿄의 나카노 브로드웨이라는 곳을 아십니까? 일본의 고전 빈티지 레트로한 장난감들을 파는 상점들이 줄지어서 있는 그런 곳이에요. 동대문 왕구 거리 있잖아요. 거기에 일본 고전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진짜 다양한 고전 장난감들을 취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작년 십일월에 도쿄 출장을 갔다가 그 거리를 한번 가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제가 그때는 별로 득템을 못 해오고 한 가게에서 이 블라인드 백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제가 사천 엔을 주고서는 이 산리오 블라인드 백을 하나만 제가 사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이걸 제가 콘텐츠를 그때 찍으려다가 그냥 따로 먼저 까보고 싶어가지고 제가 까봤어요, 이 산리오를. 근데 하나를 꺼내자마자 아, 이건 영상을 찍어야겠다 싶은 거예요. 그때부터 쇼츠 영상으로 찍으려고 세로 버전으로 촬영을 했는데 어, 생각보다 이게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long-form으로 찍었어야 됐는데 너무 아쉽다. 그런데 이번에 제가 또 도쿄에 출장을 갈 일이 있어서 이 나카노 브로드웨이에 또 방문을 했는데 오, 그 가게에서 아직 mystery bag을 파는 거예요. 제가 그때 갔을 때만 해도 산리오, 디즈니 엄청 귀여운 mystery bag이 그래도 꽤 많았거든요. 한 열 개는 있었거든요. 근데 귀여운 것들이 다 나가고 그나마 페코짱 요거 하나가 남아있고, 그리고 스몰 토이즈라고 옛날 가챠류 블라인드 백 요거 정도 남아있고, 나머지는 뭐 드래곤볼이라던가 귀멸의 칼날이라던가 약간 그런 액션 만화 쪽 블라인드 백들만 남아있더라고요. 그래서 페코짱이랑 가챠백을 샀는데 이 두 개만 하기는 조금 너무 아쉬우니까 산리오 요 봉지 있죠. 요거는 사실 제가 지금 급조한 가방입니다. 그래서 그때 언박싱하면서 쇼츠로 찍어놨던 영상을 오늘 맨 마지막에 넣어서 총 세 개의 블라인드 백을 같이 한번 열어볼 예정입니다. 지금 두 개 중에 어떤 거를 할까 싶긴 한데 좀 커 보이는 페코짱부터 가볼까요? 페코짱 블라인드 백은 참고로 사만 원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블라인드 백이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모두 다 고전 장난감 아니면은 고전 문구입니다. 사실 고전이라고는 제가 말하긴 했는데 요즘 나온 것도 있기는 해. 자, 그럼 페코짱 먼저 가보겠습니다. 주인분한테 혹시 이거 더 이상 안 만드시는 거냐, 아, 그랬더니 그거는 아니신 것 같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다음에 혹시 또 갔을 때 기회가 되면은 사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나카노 브로드웨이의 정보는 제가 영상 설명 부분에 추가해 놓을게요. 첫 번째 블라인드 백, 아니 굉장히 꽉꽉 차 있거든요. 아, 뭐야, 근데 큰 거 하나가 냅다 들어가 있는데? 제일 큰 거!
대박! 너무 예쁜데? 이천십 년 페코돌이라고 합니다. 아니 요 옆면에 요 일러스트라던가 너무 귀엽지 않냐고. 요 요 요 딸기 케이크. 대박! 너무 예쁘다. 큰 좀 피규어는 인테리어 소품으로 쓰기도 굉장히 귀엽거든요. 피규어 퀄리티도 상당히 예쁘고, 오, 벌써 뽕 뽑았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죠. 다음 거 갈게요. 샤란! 아! 그러니까 작은 걸 지금 냅다 그냥 한 봉지에 넣으셨거든요. 지금 한두 개가 아니거든요. 엄청 많은데? 자, 일단 여러분 이렇게 예쁜 페코짱 신부 엽서가 나왔습니다. 완전 빈티지 진짜 그 잡채. 블라인드 백의 재미를 위해서 하나씩 여기서 꺼내볼게요. 샤란! 오! 그 스티로폼 재질의 캔디 인형입니다. 이거는 스트레스 볼 같아요. 이렇게 스트레스 볼. 손목 받침대로 쓰기도 괜찮아 보이고. 다음은요. 아, 너무 예쁘잖아. 키링으로 들고 다니면 너무 귀엽겠죠? 헐, 너무 귀여워. 이거 피규어들이 너무 많네. 발레리나 페코네요. 얘랑 이렇게 세트로 나온 시리즈 같아요. 이 시리즈 너무 귀엽다. 키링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도색 퀄리티나 옷 디테일 퀄리티나. 다음 또 짜자랑 또 인형 있나? 차란! 요거는 또 다른 시리즈인데 영국 군인 코스튬 같은 걸 입은 페코짱 키링입니다. 제가 또 영국을 갈 예정인데 얘를 키링으로 달고 가야겠어요. 그리고 다음은 또 짜잘한 인형 있나요? 차란! 약간 쟤랑 똑같은 시리즈인데, 아, 여기 카탈로그가 있었네. 세계 여행 시리즈였어요. 그래서 말했던 게 영국이 맞았고, 이외에도 다양한 나라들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피규어 세트 통을 또 부루마블처럼 팔았었나봐요. 그러면은 또 새로 나온 얘는 어떤 나라죠? 지구입니다. <laughs> 냅다 지구를 들고 있는 페코가 나왔습니다. 모자도 지구라고 적혀있고, 그리고 이 밑에 이렇게 구멍이 다 뚫려 있어가지고 손가락에도 이런 식으로 끼울 수 있어요. 어, 마음에 들어, 마음에 들어. 다음은요. 어, 이거 뭐야? 이거 그건가 봐요. 휴대용 티슈 커버. 일본에는 되게 딱 이 사이즈의 일회용 티슈를 굉장히 많이 팔거든요. 여러분도 편의점 같은 데 보시면은 약간 여행용 티슈처럼 그렇게 생긴 티슈를 좀 보실 수 있을 텐데, 키링 이렇게 달아가지고 매달아서 써도 되고 아니면은 들고 다니면서 써도 되고. 다음은요. 끝이 안 나, 끝이 안 나. 또 인형이 하나 있거든요. 보시죠. 짜란! 잠깐, 얘랑 같은 시리즈인가? 얘네들은 확실히 패킹이 되어 있었고 얘는 패킹이 안 되어 있어서 조금 더 꼬질꼬질하지만 너무나 마음에 들어요. 저 이 시리즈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전시해놓으면 너무 귀엽겠다, 그죠? 다음은요. 여기 접시가 지금 계속 만져졌는데 접시! 오! 이천육 년이라고 딱 적혀있는 크리스마스 그릇입니다. 너무 예쁘다. 완전 크리스마스 때 여기다가 과자 먹어야 될 것 같잖아. 더 있습니다. 끝이 아니라는 사실. 촤! 아, 귀여워.
미니 간호사 페코짱 열어보면은 미니 반짓고리예요. 간호사 페코짱 배지가 진짜 고전 어쩌고 같고 너무 디테일하고 너무 귀엽다. 이런 실용적인 가차품까지. 또 다음은 찰라! 먹으면 죽는 옛날 페코짱 식품 완구입니다. 축구를 하고 있는 페코짱인데요. 액체가 다 안 마른 게 신기하다. 요 안에는요, 사탕 같거든요. 딸기랑 레몬 사탕 같은데 당황스럽네 저거는. <laughs> 여러분, 이러고 마지막으로 딱 하나 남았습니다. 샤라! 어 뭐야, 진짜 귀여워. 두 개였어요. 일단 첫 번째는요, 미니 가위. 같은 시리즈 같죠? 너무 귀여운데? 잘 잘리나? 엄청 잘 잘려요. 요거랑 요거는 보부상 필수 아이템 아닙니까? 두 개 키링으로 갖고 다니기 대박. 그리고 마지막 핸드폰 스트랩까지 다른 비즈 스트랩이랑 달아가지고 달고 다니면 좋을 것 같군요. 이렇게 사만 원짜리 미스터리 백이 끝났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엄청난 돈 메인 요런 큰 인형부터 진짜 실생활에 사용할 수 있는 고전 상품들이라든지 미니 피규어라든지 굉장히 다채롭게 나와서 만족도가 엄청납니다. 아, 이거 다음에 또 도쿄 갈 일 있으면 또 사오고 싶은데 소문나가지고 제가 살 게 없을까봐 좀 걱정이 되는 수준으로 너무 잘 나왔네요. 바로 다음 blind bag unboxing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몰 토이즈 가보겠습니다. 얘는요, 단돈 이만 원짜리였습니다. 큰 기대는 안 되는데 뭔가 엄청나게 많아 보이거든요. 진짜 랜덤 가챠깡이잖아. 와, 이거 진짜 랜덤이다. 진짜 영문 모를 랜덤 벚꽃 키링. 두 번째 가챠 파우치인데 헐, 란마 샴푸 동전백이에요. 저 샴푸 엄청 좋아하거든요. 망했다 싶었는데 이거 보고 다시 기분 좋아졌어. 근데 이 가챠들이 제가 볼 때 카탈로그나 이런 게 없는 거 보니까 개봉품 같아요. 다음 이거는요. 오, 우와, 초파 배지입니다. 얘는 초파 좋아하는 친구한테 선물하기 괜찮을 것 같아요. 사자성어 배지인가봐요. 우리나라의 사자성어는 아니고 일본 한자의 좋은 문구 같은데 호사발생이라고 그냥 좋은 일이 발생한다. 똑같은 거가 두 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렇다 치고 뒤에 거는 왜 이렇게 많이 넣어줬을까요? 다음! 당고 미니 피규어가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귀엽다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까 두꺼비인데요? 두꺼비 당고였어. 좋은 가챠 파우치 재료. 또 기승전 가챠 파우치 하게 생겼네. 고양이 메모지가 나왔습니다. 어, 이루카 선생님! 원화 미니어처 같은 요런 이루카 선생님 여기 나왔습니다. 다음! 아니 여기도 중복이 나오는 건 좀... <laughs> 다음! 우와! 두 개가 붙어있는 수플레 팬케이크 squishy입니다. 왠지 소독하고 써야 될 것 같아. 스미코꾸라시 팔찌! 팔 둘레가 완전 애기용이거든요. 오! 가까스로 되긴 됩니다.
에 Hit the jackpot이라고 <laughs> 적혀있는 중학생 때 끼고 다녀야 될 것 같은 그런 팔찌야. 다음은요, 엄청나게 동그란 가차볼에 이게 딱 있는데 젓가락 놓는 용도 같아요. 다음은요, 또 미니 피규어입니다. 뭔가 핸드메이드처럼 보이는 미니 도자기 고양이입니다. 오, 완전 블라인드. 얘는 카탈로그도 있어요. 여러분 블리치 아시나요? 어, 라떼는 말이죠, 원나블이라고 원피스 나루토 블리치. 차란, 아, 배지네. 누군지 모르겠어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숙연. 끝이 없어, 끝이. 어, 이거는 뭔가 가챠 파우치에 넣기 좋아 보임. 가챠 파우치 찰떡이잖아. 개이득이잖아. 요렇게 깜찍한 우유 미니어처. 우유가 아니라 요거트 시리즈네요. 차란. 떨어지는 모양의 왕관 요게 너무 귀여워. 얘는 진짜 완전 가챠 파우치 재질. 다음 가보자고. 잠깐만, 여러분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잠깐 이거 넘겨주세요. 저 참고로 환공포증 있거든요.
포도 요괴 피규어입니다.
으, 소름 돋았어. 다음 갑니다. 우와, 예쁜 거다. 금붕어 피규어입니다. 금붕어가 반지였어요. 나름 귀엽군요. 요즘 유행하는 금붕어이기도 하고. 다음은 일본 정원 피규어. 또 한자야. 이번엔 서로 다른 한자의 배지가 나왔는데요. 호연, 좋은 일이 잇따른다. 유전, 돈을 이렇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배지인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이게 뭐야. 수박 도자기인 거 보니까 이것도 뭔가 수저 받침대 같죠? 다음은 아, 여러분 아까 그 징그러웠던 포도 요괴에 이어서 딸기 좀비입니다. 혹시 이 요괴 시리즈 아시는 분? 짜자리들 가겠습니다. 그냥 냅다 사과가 앉아있는 형상입니다. 사과랑 같이 친구인 뱃살이 접힌 가지 <laughs> 피규어입니다. 이건 뭐야 이거? 아니 이빨 같은 게 들어가 있어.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진짜 이빨인데? 딸랑 이렇게 들어가 있었어. 그리고 다음은 아, 이거 뭔가 그 던전 앤 드래곤인가? 할아버지 슬라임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요거는요, 아, 이거 나 여기서 본 것 같은데? 요거 캐릭터 아시는 분? 뭔가 파이널 판타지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은 애야. 촤란. 이 시리즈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바나나 좀비 같죠? 판다스 아나라고 적혀있네요. 가챠 브랜드네요. 그냥 요 가챠 브랜드에서 자체적으로 만든 과일 좀비 시리즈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두 개 남았는데 누워있는 고양이 피규어, 소프트콘 아이스크림 피규어가 나왔습니다. 진짜 진짜 랜덤하다. 페코짱과 가챠 미스터리 백까지 언박싱 해봤는데요. 그럼 이제 산리오 블라인드 백 힐링하러 가보시죠. 참고로 영상은 첫 번째 고전 헬로키티 요리사 박스를 뽑은 직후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보시죠! 이 나오는 게 빈티지 랜덤깡이라서 더 마음에 들어요. 짜란. 오, 귀여워. 촬영놀이로 쓰는 건가 봐요. 조코만유. 다음, 짠! 와, 이거 뭐야? 진짜 빈티지 그 잡채. 애기 팔찌인데 딸랑딸랑 소리가 나요. 다음, 짜란! 마이 멜로디 컵. 우리 직원 중에 마멜 최애인 친구가 있는데 선물 줘야겠네요. 다음, 짜란! 우와, 완전 빈티지 헬로키티. 이것도 맥도날드 앞치마인 거 보니까 해피밀 선물이었나봐요. 여러분 대박 큰 거.
우와, 아니 여러분 이게, 이게 무슨 일이에요? 완전 빈티지 우주인 헬로키티랑, 어머 웬일이야. 다니엘입니다. 진짜 대박 아닌가요? 요렇게 두 마리가 세트인 거예요. 사실상 얘네들이 제일 메인 상품들이었네요. 빈티지라서 인형 상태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짜란! 마멜 타올! 완전 귀엽잖아. 부엌에 핸드 타올로 쓰면 너무 귀여울 것 같지 않나요? 또 있죠. 짜란! 이건 뭐야? 뭔지 모를 종이 파일이랑, 어? 이건 있는 건데죠? 이거는 빈티지는 아니고 최근에 있었던 가챠에서 나오는 쿠로미입니다. 이렇게 생긴 미니 파일에 쿠로미 스티커를 넣을 수 있는 거죠. 짜잔. 이 정도 랜덤 박스면 이득 본 거 아닌가요? 저는 얘가 제일 마음에 드는데 여러분은 어떤 게 제일 나은 것 같으신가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일본 고전 장난감 미스터리 백을 세 개 같이 한번 언박싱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나요? 가챠는 제가 걱정한 것보다 더 랜덤하게 나왔고요. 하지만 앞에 페코짱이라든지 요 산리오 백이라든지, 그러니까 원래 여러분이 좋아하는 애니메이션이나 캐릭터 버전의 미스터리 백을 구매했으면 충분히 만족하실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 안녕!